600년 전 만들어진 글자가 오늘날 AI 시대의 최적 언어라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세종대왕이 꿈꾼 세상, 이제 전 세계가 함께 감탄하고 있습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 함께 나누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실리콘밸리의 한 AI 연구소에서 일하는 김민수라고 합니다. 부모님이 한국에서 이민 오셔서 저는 이곳에서 태어나고 자랐죠. 한국어는 집에서만 쓰는 정도였고 솔직히 한국 문화나 역사에 대해서는 그리 깊이 알지 못했습니다. 그저 아버지가 가끔 세종대왕 이야기를 하실 때도 또 옛날 이야기네 하며 넘겼었거든요. 그날도 평범한 월요일 아침이었습니다. 연구소 카페테리아에서 커피를 마시며 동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죠. 우리 팀은 다국어 자연어 처리 모델을 개발하는 일을 맡고 있었는데 최근 아시아 언어 데이터 분석에 골머리를 앓고 있었습니다. 중국어는 너무 복잡하고 일본어는 히라가나 가타카나 한자가 섞여서 정말 골치 아파. 팀장인 데이빗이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그럼 한국어는 어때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죠. 아, 그거 내가 해봐. 너 한국계잖아. 사실 저도 한국어 처리가 그렇게 쉬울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제 뿌리이기도 하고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다면 해보고 싶었죠. 그날 오후 저는 한국어 텍스트 데이터를 컴퓨터에 입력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다른 언어들처럼 복잡할 거라고 예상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데이터 처리 속도가 다른 언어들보다 훨씬 빨랐던 거예요. 어? 뭔가 이상한데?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옆자리에 사라가 제 화면을 들여다보더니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민수, 이거 정말 맞아? 패턴 인식률이 다른 언어보다 20%나 높네. 저도 믿을 수 없었습니다. 몇 번을 다시 확인해봐도 결과는 같았어요. 한국어 데이터는 다른 아시아 언어들과는 완전히 다른 구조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데이빗이 우리 자리로 걸어왔습니다. 뭔 일이야? 너희 둘 다 표정이 이상하네. 팀장님, 이것 좀 보세요. 사라가 모니터를 가리키며 설명했습니다. 한국어 처리 결과인데 구조가 너무 체계적이에요. 마치 누군가 컴퓨터를 염두에 두고 설계한 것 같아요. 데이빗의 눈이 커졌습니다. 이건 뭐지? 정말 인간이 만든 문자가 맞나? 그 순간 저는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특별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의문도 들었죠. 도대체 누가 이런 완벽한 문자를 만들어낸 걸까요? 민수, 너 한국 역사 알지? 이 문자 누가 만든 거야? 데이빗이 물었습니다. 세종대왕이라는 분이 만드셨다고 들었어요. 하지만 정확한 건 잘 모르겠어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저는 처음으로 진지하게 한글에 대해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들을 알게 되었죠. 이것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었습니다. 600년 전에 만들어진 이 문자가 지금 21세기 인공지능 시대에 이렇게 빛을 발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컴퓨터 앞에 앉아 세종대왕에 대한 자료들을 찾아보고 있었거든요. 부모님이 어릴 때 해주신 이야기들이 조각조각 떠올랐습니다. 민수야, 세종대왕은 정말 위대한 분이셨단다. 아버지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어요. 1397년 음력 4월 10일 조선의 세 번째 아들로 태어난 이분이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일을 해낼 수 있었을까요? 자료를 읽어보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세종은 어릴 때부터 남달랐던 거예요. 아버지 태종도 놀랄 정도로 학문에 뛰어났고 무엇보다 백성을 생각하는 마음이 깊었다고 합니다. 왕이 되고 나서도 끊임없이 공부하고 연구하는 모습이 기록에 남아있더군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세종이 한글을 만들게 된 계기였습니다. 백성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제 뜻을 펼쳐 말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내가 이를 불쌍히 여겨 새로 28글자를 만드니 이 문장을 읽는 순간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600년 전 왕이 백성을 위해 직접 글자를 만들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다음 날 아침 출근해서 저는 동료들에게 찾아낸 내용을 이야기했습니다. 데이빗이 커피를 마시다가 멈춰 서더니 말했어요. 잠깐만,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왕이 직접 문자를 만들었다고. 네, 맞아요. 그것도 백성들이 쉽게 배울 수 있도록 하려고요. 사라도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세상에, 그럼 이 문자는 처음부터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게 설계된 거네. 바로 그거였습니다. 세종은 단순히 글자를 만든 게 아니라 백성들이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는 문자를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인공지능도 한국어를 쉽게 학습할 수 있었던 거죠. 그날 점심시간에 저는 부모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오랜만에 한국어로 대화를 나눴어요. 아버지, 세종대왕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어요. 아버지는 기뻐하시는 목소리였습니다. 우리 민수가 드디어 뿌리에 관심을 갖는구나. 세종대왕은 정말 특별한 분이셨단다. 지금 5월 15일이 스승의 날인 것도 세종대왕 탄신일이기 때문이야. 스승의 날이 세종대왕 탄신일이었다니요. 그동안 저는 그런 의미도 모르고 살았던 거예요. 세종은 정말 온 국민의 스승이었던 셈이죠. 그날 밤 저는 더 깊이 자료를 찾아보았습니다. 세종이 한글을 만들 때 얼마나 치밀하게 연구했는지 알 수 있었어요. 발음기관의 모양을 관찰해서 글자 모양을 만들고 천지인의 철학을 담아 모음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분은 정말 천재였구나. 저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마음이 아프기도 했어요. 이렇게 위대한 문자를 물려받고도 그 가치를 제대로 몰랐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거든요. 세종은 백성을 위해 문자를 만들었는데 저는 그동안 그저 당연하게 여기고 살았던 거죠. 다음날 연구소에서 저는 새로운 실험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한글의 구조를 더 자세히 분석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다음날 연구소에서 저는 한글의 구조를 더 깊이 분석해보기로 했습니다. 세종대왕이 어떤 원리로 한글을 만들었는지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자료를 찾아보면서 정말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라, 이것 좀 봐. 정말 믿을 수 없어. 저는 흥분해서 동료를 불렀습니다. 화면에는 세계 각국의 문자 발달사가 나와 있었어요. 이집트 상형 문자는 수천 년에 걸쳐 천천히 발달했고 라틴 문자도 그리스 문자에서 변화한 거였죠. 중국 한자는 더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런데 한글은 완전히 달라. 1443년 창제, 1446년 반포. 창제자도 명확하고 만든 원리까지 다 기록되어 있어. 사라가 자료를 보더니 입을 벌렸습니다. 세상에, 이건 문자 역사상 유례가 없는 일이네. 바로 그거였습니다. 전 세계 어느 문자도 이렇게 완벽한 기록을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대부분의 문자는 누가 언제 어떻게 만들었는지 알 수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데이빗이 우리 대화를 듣고 다가왔습니다. 너희 또 한국 문자 이야기하는 거야? 팀장님, 이거 정말 신기해요. 보세요. 훈민정음 해례본이라는 책에 한글 만든 원리가 다 설명되어 있어요. 저는 컴퓨터 화면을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 세종이 단순히 글자를 만든 게 아니라 철학과 과학을 바탕으로 체계적으로 설계했다는 걸 말이죠. 자음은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고 모음은 천지인 사상을 바탕으로 만들었다고 나와 있어요. 데이빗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이거 정말 과학적이네. 언어학자들이 봐도 놀랄만한 체계야. 점심시간에 저는 혼자 자료를 더 찾아보았습니다. 그러다가 유네스코에서 한글에 대해 평가한 내용을 발견했어요. 한글은 독창성과 과학성을 인정받아 1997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었다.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우리 문자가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거였어요. 그런데 정작 저는 그 가치를 몰랐던 거죠. 오후에 새로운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한글의 조합 원리를 인공지능에게 학습시켜보는 거였어요. 초성 19개, 중성 21개, 종성 28개가 어떻게 조합되는지 패턴을 분석해보려고 했죠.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컴퓨터가 한글의 조합 규칙을 금세 파악하더라고요. 다른 문자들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빨랐어요. 이건 정말 컴퓨터를 위해 만든 것 같아. 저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그때 사라가 제 어깨를 두드렸어요. 민수, 너 지금 뭔가 역사적인 발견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무슨 소리야? 생각해봐. 600년 전에 만든 문자가 21세기 인공지능 시대에 가장 효율적이라는 게 우연일까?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세종대왕이 정말 미래를 내다보고 한글을 만든 건 아닐까요? 아니면 진짜 완벽한 문자를 추구한 결과가 지금에 와서야 그 진가를 발하는 건 아닐까요? 그날 밤 집에서 저는 아버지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버지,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 때 정말 혼자 하신 건가요? 아니다, 아들아. 집현전 학자들과 함께 연구하셨지. 그분은 혼자만 똑똑한 게 아니라 함께 연구하는 것의 중요성도 아셨거든. 역시 세종은 달랐습니다. 최고의 인재들과 함께 최고의 결과물을 만들어낸 거였어요. 마치 지금 우리 연구팀이 하는 일처럼 말이죠.
그 다음 주 저는 한글이 실제로 백성들의 삶을 어떻게 바꿔놓았는지 궁금해졌습니다. 연구소 도서관에서 조선시대 문헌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이야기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한글이 반포된 지 얼마 안 되어서부터 백성들이 직접 글을 쓰기 시작했다는 기록들이 나오더라고요. 양반들만 쓰던 한문과는 달리 한글은 정말 누구나 배울 수 있었던 거예요. 민수, 또 한국 자료 보고 있네. 동료 마이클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응, 이거 정말 재미있어. 보라고 조선시대 일반 백성들이 쓴 편지들이야. 화면에는 조선 후기 서민들이 주고받은 한글 편지들이 나와 있었어요. 장터에서 일하는 상인들의 장부, 어머니가 시집간 딸에게 보낸 편지, 심지어 농민들이 관청에 올린 상소문까지 모두 한글로 쓰여 있었습니다. 와, 이거 정말 대단한데? 문맹률이 확 줄어들었겠네. 바로 그거였어요. 한글 이전에는 글을 아는 사람이 극소수였거든요. 한문은 너무 어려워서 수십 년을 공부해야 겨우 읽을 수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한글은 달랐습니다. 자료를 더 찾아보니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나왔어요. 글을 몰라서 평생 답답하게 살던 할머니가 한글을 배워서 손자에게 편지를 쓰게 되었다는 이야기, 장사를 하던 아버지가 한글로 장부를 써서 사업이 더 잘 되었다는 이야기들 말이죠. 그날 점심시간에 저는 부모님께 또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 한글이 만들어지고 나서 사람들 생활이 많이 바뀌었나요? 물론이지, 민수야. 그전에는 글을 아는 사람이 정말 드물었거든. 그런데 한글이 생기고 나서는 아낙네들도 농부들도 글을 배울 수 있게 되었지. 어머니의 말을 들으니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세종이 꿈꿨던 세상이 정말 현실이 된 거였어요. 오후에 저는 더 놀라운 자료를 발견했습니다. 조선 후기에 나온 한글 소설들이었어요. 홍길동전, 춘향전, 심청전 같은 작품들이 모두 한글로 쓰여 있더라고요. 이거 봐, 사라. 백성들이 직접 소설도 쓰고 읽었어. 사라가 화면을 보더니 놀라워했습니다. 정말? 그럼 대중문화가 발달한 거네. 맞아. 한글 덕분에 서민 문화가 꽃피운 거야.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글자가 아니었어요. 사람들을 연결해주는 다리였고 꿈을 펼칠 수 있게 해주는 날개였던 거죠. 데이빗이 우리 자리로 왔습니다. 너희 둘이 매일 한국 문자 이야기만 하네. 그렇게 재미있어? 팀장님, 이거 정말 감동적이에요. 한 사람이 만든 글자가 수백만 명의 인생을 바꾼 거거든요. 데이빗도 진지한 표정이 되었습니다. 그래? 어떻게? 저는 찾아낸 자료들을 보여주며 설명했어요. 글을 몰라서 소외되었던 사람들이 한글을 통해 세상과 소통할 수 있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말이죠. 민수 말이 맞아. 이건 정말 혁명적인 일이야. 정보의 민주화라고 할 수 있겠네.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저는 오랜만에 한글로 일기를 써보았습니다. 어릴 때 어머니가 가르쳐 주신 대로 천천히 한 글자씩 써내려갔어요. 그러면서 생각했습니다. 이 글자 하나하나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꿈과 희망이 담겨 있을까요? 한글을 쓸 수 있다는 것, 그건 정말 축복이었어요. 세종이 백성을 생각하는 마음이 600년이 지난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온 거니까요. 그 다음 주 월요일, 저는 회사에서 정말 흥미로운 프로젝트를 맡게 되었습니다. 다국어 인공지능 모델의 학습 효율성을 비교 분석하는 일이었어요. 이제까지 한글에 대해 알아본 것들을 실제로 검증해 볼 기회가 온 거죠. 민수, 이번 프로젝트는 정말 중요해. 회사 차원에서 어떤 언어에 집중 투자할지 결정하는 데 참고할 거야. 데이빗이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한글의 진짜 실력을 보여줄 때가 온 것 같았거든요. 실험은 간단했습니다. 같은 양의 텍스트 데이터를 영어, 중국어, 일본어, 한국어로 준비해서 인공지능에게 학습시키는 거였어요. 그리고 각 언어별로 학습 속도와 정확도를 측정하는 거죠. 첫날 실험 결과가 나왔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어의 패턴 인식률이 다른 언어들보다 월등히 높았거든요. 이상하네, 뭔가 실수한 게 아닐까? 사라가 의심스럽다는 표정으로 말했어요. 나도 그렇게 생각해서 세 번이나 다시 해봤는데 결과가 똑같아. 데이빗이 우리 자리로 왔습니다. 어떻게 나왔어? 팀장님, 이거 좀 이상해요. 한국어가 너무 잘 나와서. 데이빗이 결과를 보더니 눈을 크게 떴습니다. 이거 정말 맞나? 한국어 처리 속도가 이렇게 빨라? 저는 그제야 깨달았어요. 한글의 구조적 특성이 정말로 인공지능 학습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걸 말이죠. 팀장님, 제가 분석해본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저는 화이트보드에 한글의 구조를 그려가며 설명했습니다. 초성, 중성, 종성이 조합되는 방식이 얼마나 규칙적인지, 그래서 컴퓨터가 패턴을 파악하기 얼마나 쉬운지를 말이죠. 봐요. 한글은 음소 문자이면서 동시에 모아쓰기를 해서 시각적으로도 인식하기 쉬워요. 게다가 발음과 문자가 거의 1대1 대응되죠. 사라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고 보니 영어는 발음과 철자가 안 맞는 경우가 너무 많지. 맞아, through, enough, calf 같은 단어들 보면 정말 일관성이 없어. 데이빗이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정말 놀랍네. 그럼 한국어로 개발한 인공지능이 다른 언어보다 더 효율적이라는 뜻이야? 바로 그거였어요. 며칠 더 실험해본 결과 한국어 기반 자연어 처리 모델의 성능이 정말 뛰어났습니다. 특히 음성인식이나 텍스트 분석에서 다른 언어들을 압도했어요. 그 주 금요일 연구 결과를 발표하는 날이었습니다. 회사 임원들과 다른 팀 연구원들이 모두 모인 자리였어요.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한글의 구조적 특성이 인공지능 학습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발표가 진행될수록 청중들의 반응이 뜨거워졌어요. 특히 한글의 조합형 구조가 데이터 처리 효율성을 높인다는 부분에서 많은 질문이 나왔죠. 그럼 앞으로 한국어 기반 인공지능에 더 많이 투자해야 한다는 뜻인가요? 한 임원이 물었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동아시아 시장을 고려할 때 한국어의 장점은 더욱 부각될 것 같아요. 발표가 끝나고 많은 동료들이 축하해 주었어요. 하지만 저는 무엇보다 자랑스러웠습니다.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이 21세기에도 이렇게 빛을 발하고 있다는 게 말이죠.
그날 밤 아버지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버지, 오늘 정말 자랑스러운 일이 있었어요. 무슨 일이야, 민수야? 한글이 인공지능 시대에도 최고의 문자라는 걸 증명했어요. 아버지의 기뻐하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우리 민수가 세종대왕의 업적을 세상에 알렸구나. 그 순간 저는 정말 뿌듯했어요. 제가 한국계 미국인으로서 뿌리에 대한 자긍심을 느끼는 순간이었거든요. 몇 달이 지나면서 저는 정말 놀라운 변화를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회사에서 한국어 인공지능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고 저는 그 프로젝트의 리더로 임명되었거든요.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세상의 변화였어요. 민수, 이거 봐. 한국어 학습 앱 다운로드 수가 엄청나게 늘어났어. 사라가 신문 기사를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기사에는 정말 놀라운 통계가 나와 있었어요. 전 세계적으로 한국어를 배우려는 사람들이 급격히 증가했다는 내용이었죠. K-팝, K-드라마 때문만은 아니었어요. 한국의 기술력과 문화 컨텐츠가 전 세계인들의 관심을 끌고 있었던 거예요. 두올링고에서 한국어 학습자가 전년 대비 300% 증가했다네. 데이빗이 놀라며 말했습니다. 저는 가슴이 뭉클했어요. 세종대왕이 백성을 위해 만든 글자가 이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다니요. 그런데 정말 흥미로운 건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들의 반응이었어요. 회사에서 진행한 설문조사 결과를 보니 많은 사람들이 한국어가 다른 아시아 언어보다 배우기 쉽다고 답했거든요. 한국어는 일본어나 중국어보다 문자 체계가 단순해서 좋아요. 한 독일 사용자의 댓글이었어요. 한글은 정말 과학적이에요. 발음하는 대로 쓸 수 있어서 신기해요. 프랑스 사용자의 후기였죠. 저는 이런 반응들을 보며 세종대왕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느꼈어요. 600년 전에 만든 문자가 지금 전 세계인들에게 이렇게 사랑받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 무렵 정말 특별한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한국 컨텐츠의 자막 처리를 개선하는 일이었어요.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면서 한국어 자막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었거든요. 민수, 이번 프로젝트는 정말 의미가 클 거야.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 문화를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일이니까. 프로젝트 매니저인 리사가 말했습니다. 작업을 하면서 저는 한글의 또 다른 장점을 발견했어요. 한국어는 번역할 때도 다른 언어들보다 의미 전달이 정확했거든요. 문장 구조가 명확하고 높임법이나 감정 표현이 풍부해서 원작의 뉘앙스를 잘 살릴 수 있었어요. 한국 드라마를 보는 외국인들이 한국어 대사의 감정을 그대로 느낄 수 있겠네. 동료 엔지니어 톰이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정말 그랬어요. 한글로 된 대사들은 번역을 거쳐도 원래의 감정과 의미가 잘 전달되었거든요.
이것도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 때 사람의 마음을 담을 수 있는 문자를 추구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했어요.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일이 있었습니다. 한국 컨텐츠가 인기를 끌수록 일부 사람들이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왜곡하거나 잘못 이해하는 경우가 생겼거든요. 마치 빌런처럼 우리 문화를 공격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한국어는 너무 어려워서 배울 가치가 없다거나 한글은 중국 문자를 흉내낸 것이라는 잘못된 정보를 퍼뜨리는 사람들이 있었죠. 저는 그럴 때마다 마음이 아팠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한글의 진짜 가치를 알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회사 블로그에 한글의 과학성에 대한 글을 연재하기 시작했어요. 한글 인공지능 시대의 최적 문자라는 제목으로 시작한 연재였죠. 반응이 정말 뜨거웠어요. 전 세계 개발자들이 댓글을 달며 한글에 대한 관심을 표현했거든요. 그날 밤 어머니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 요즘 정말 바쁘지만 보람 있어요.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을 세상에 알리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 민수가 정말 대견하다. 세종대왕도 하늘에서 기뻐하실 거야. 어머니의 말씀을 들으니 더욱 힘이 났어요. 저는 한국계 미국인으로서 뿌리를 지키면서도 세계와 소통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해 겨울 정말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우리 회사에서 한국어 기반 대화형 인공지능을 개발하겠다고 발표한 거예요. 저는 그 프로젝트의 수석 개발자로 선정되었습니다. 꿈만 같았어요. 민수 축하해. 내가 그동안 쌓은 연구 성과가 인정받은 거야. 데이빗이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프로젝트를 시작하면서 정말 큰 도전에 직면했어요. 한국어의 미묘한 뉘앙스와 문화적 맥락을 인공지능에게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하는 문제였거든요. 존댓말, 반말, 높임법, 이런 걸 어떻게 프로그래밍할 수 있을까? 팀원 중 한 명인 제이슨이 고민에 빠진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막막했어요. 하지만 한글의 구조를 더 깊이 연구하면서 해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 때 이미 이런 언어의 복잡성을 고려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와, 한글의 어미 변화 규칙은 정말 체계적이야. 이걸 패턴화하면 인공지능도 충분히 학습할 수 있을 거야. 몇 달간의 개발 끝에 우리는 정말 놀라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한국어 인공지능 세종이 탄생한 거예요. 이름은 당연히 세종대왕에서 따온 거였죠. 첫 번째 테스트 결과가 나왔을 때 팀 전체가 환호했어요. 세종은 한국어의 미묘한 존댓말 표현까지 완벽하게 구사했거든요. 어머님, 오늘 날씨가 정말 좋네요. 와, 야, 날씨 좋다의 차이를 정확히 구분하고 상황에 맞게 사용하더라고요. 이건 정말 혁신적이야. 다른 언어 기반 인공지능으로는 이런 수준의 정교함을 구현하기 어려울 거야. 언어학 자문을 해준 스탠포드 대학 교수님이 감탄하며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해외 반응이었어요. 실리콘밸리의 다른 회사들이 우리 기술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연락이 왔죠. 한국어 자연어 처리 기술을 licensing해달라는 요청이 들어왔어. 회사 임원이 흥분해서 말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한글이 세계 최고 기술 기업들에게 인정받은 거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걱정도 되었습니다. 한국어 데이터와 기술이 해외로 넘어가면 우리나라의 언어 주권이 위협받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회사에 제안했어요. 한국 정부나 한국 기업들과 먼저 협력해서 한국어 인공지능 생태계를 구축하자고 말이죠. 민수 말이 맞아. 우리가 개발한 기술이지만 그 뿌리는 한국 문화에 있으니까. 데이빗도 동의해 주었습니다. 몇 주 후 정말 뜻깊은 일이 일어났어요. 한국의 한 대학에서 저희를 초청해서 강연을 해달라고 연락이 온 거예요. 처음으로 한국 땅을 밟게 되는 거였죠. 강연 준비를 하면서 저는 정말 떨렸어요. 한국어로 강연을 하는 것도 처음이었고 무엇보다 세종대왕의 나라에서 한글의 우수성에 대해 이야기한다는 게 부담스러웠거든요. 너무 긴장하지 마, 민수. 내가 한 일은 정말 자랑스러운 거야. 부모님이 격려해 주셨어요. 한국에 도착했을 때의 감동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인천공항에서 처음 본 한글 간판들, 한국어로 대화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정말 신기했거든요. 강연 당일 대학 강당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왔어요. 학생들뿐만 아니라 교수님들, 심지어 정부 관계자들까지 참석했죠. 안녕하세요. 저는 실리콘밸리에서 온 김민수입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강연을 시작했어요. 1시간 동안 한글의 과학성과 인공지능 시대에서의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청중들의 반응이 정말 뜨거웠어요. 강연이 끝나고 한 학생이 질문했어요. 한국어가 정말 다른 언어보다 우수한 건가요? 저는 잠시 생각한 후 대답했습니다. 우수하다기보다는 세종대왕이 정말 앞선 생각을 가지고 계셨다는 거죠. 백성을 위한 문자를 만들겠다는 철학이 결국 현대에 와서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 그날 밤 숙소에서 저는 오랜만에 한글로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정말 뜻깊은 하루였다. 세종대왕의 나라에서 한글의 위대함을 이야기할 수 있어서 행복했다. 한국에서 돌아온 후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동안 미국에서 살면서 잊고 있던 제 정체성을 다시 찾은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세종대왕에 대한 존경심이 더욱 깊어졌죠. 민수, 한국 다녀온 후로 완전히 달라졌네. 뭔가 더 자신감 있어 보여. 사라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정말 그랬어요. 저는 이제 한국계 미국인이라는 정체성이 자랑스러웠거든요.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축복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한국에서 돌아온 지 일주일 후 정말 특별한 날이 찾아왔습니다. 5월 15일 바로 세종대왕 탄신일이었어요. 그리고 스승의 날이기도 했죠.
오늘이 세종대왕 탄신일이라고. 데이빗이 놀라며 물었습니다. 응, 그리고 한국에서는 스승의 날이기도 해. 세종대왕이 모든 국민의 스승이라는 의미에서 말이야. 그날 저는 회사에서 특별한 발표를 하기로 했어요. 지금까지의 연구 성과를 종합해서 인공지능 시대, 한글의 가치라는 제목으로 전사 세미나를 진행하는 거였죠. 발표 준비를 하면서 저는 지난 1년을 돌아보았어요. 처음에는 그저 팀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시작했던 한국어 연구가 이렇게 큰 의미를 갖게 될 줄 몰랐거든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입니다. 저는 발표를 시작했어요. 600년 전 오늘 한 위대한 왕이 태어났습니다. 바로 세종대왕이죠. 청중들의 눈빛이 집중되는 걸 느꼈어요. 저는 천천히 이야기를 풀어나갔습니다. 세종대왕이 어떤 철학으로 한글을 만들었는지, 그리고 그 한글이 지금 인공지능 시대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말이죠. 세종대왕은 단순히 문자를 만든 게 아닙니다. 백성을 위한 기술을 만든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하는 일과 똑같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세종대왕과 우리는 시대는 다르지만 같은 꿈을 꾸고 있다는 걸 말이죠. 기술로 사람들의 삶을 더 나아지게 만들고 싶어하는 마음 말이에요. 한글은 민주주의의 뿌리입니다. 글을 아는 사람만 정보에 접근할 수 있었던 시대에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문자를 만들어준 거니까요. 청중 중 한 명이 손을 들었어요. 그럼 앞으로 한국어가 글로벌 언어가 될 수도 있을까요? 저는 잠시 생각한 후 대답했습니다. 글로벌 언어가 되는 것보다 중요한 건 한글의 철학이 전 세계에 퍼지는 것 같아요. 모든 사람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기술, 모든 사람을 위한 기술을 만드는 것 말이죠. 발표가 끝나고 많은 동료들이 감동했다고 말해주었어요. 특히 CEO가 직접 와서 악수를 청하더라고요. 민수, 정말 감동적인 발표였어. 우리 회사가 추구해야 할 방향을 제시해준 것 같아. 그날 밤 저는 부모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오늘 정말 뜻깊은 하루였어요. 무슨 일이야, 민수야? 세종대왕 탄신일에 한글의 위대함에 대해 발표했어요. 그리고 깨달았어요. 우리가 얼마나 축복받은 민족인지를 말이에요. 아버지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우리 민수가 정말 자랑스럽다. 세종대왕도 하늘에서 기뻐하실 거야. 그날 밤 잠들기 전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600년 전 세종대왕은 백성들이 글을 쉽게 배울 수 있기를 꿈꿨습니다. 그리고 그 꿈은 현실이 되었죠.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이 한글을 배우고 한국 문화를 사랑하고 있어요. 인공지능 시대에도 한글은 여전히 빛나고 있습니다. 컴퓨터가 가장 쉽게 학습할 수 있는 문자, 가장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언어로 말이죠. 저는 이제 확신합니다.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에요. 그것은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고 모든 이를 위한 기술에 대한 철학이며 더 나은 미래를 향한 희망입니다. 앞으로도 저는 이 위대한 유산을 지키고 발전시켜 나갈 거예요. 세종대왕의 후손으로서 그리고 한글을 사용하는 사람으로서 말이죠. 600년 전 한 왕의 꿈이 오늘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슴 벅찬 일이니까요. 한글, 그것은 우리의 자랑이자 미래입니다. 세종대왕의 이름처럼 영원히 빛날 것이라고 믿어요.